이천십오 년 유월 구월 수능 전부 만점을 받은 예, 레드입니다.
만점.
이천십삼 학년도 화학 이 만점을 받은 화신 윤희권입니다.
오늘은 이과 정시생들을 위한 연고 대답을 준비했는데요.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전설의 이과 정시 황분들을 모셔봤습니다. 그분들 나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이게, 이게 돼요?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학의 권위자 이천십오 년 유월 구월 수능 전부 만점을 받은 예, 레드입니다.
만점. 아, 이분 누구시죠? <laughs>
<laughs> 아, 누구세요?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삼 학년도 화학 이 만점을 받은 화신 윤희권입니다.
수학 가형 만점, 화투 만점이라니 이 정도면 진짜 그야말로 이과의 정시 황 아닙니까?
아,
아 근데 저는 뭐 개인으로 따지면 수학에서 좀 삐끗해서 정시 황이라고 하긴 좀 어렵습니다.
아, 아,
아 저도 뭐 과탐에서는 예, 두 개 정도 틀려가지고 아, 예.
아,
레드랑 저랑 합치면 이과 정시 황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아, 서로.
아, 비벼볼 만하다.
그럼 수학 가형 만점자 레드님부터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원에서 낸 수학 시험을 다 맞았는데 세 개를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네.
적어도 이과 수학에서는 통달했다고 할 수 있지 않나?
그렇죠. 이제 그 어렵다는 이과 수학을 어떻게 만점 받으셨는지.
네.
일 등급하고 만점에는 진짜 엄청난 차이가 존재하거든요. 평가원에서 작정하고 낸 그 킬러 문제들을 맞추냐 못 맞추냐가 좌지우지하는 건데 어떤 것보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아,
시중에 있는 모든 고난이도 문제들을 다 풀어보는 거예요. 평가원이 훨씬 더 깔끔한 문제를 내긴 하지만 평가원에서 작정하고 내는 그런 삼십 번 문제나 이십구 번 문제나 이런 거는 사실 예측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어려운 문제들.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풀다 보면은 많은 유형을 접할 수 있잖아요. 수능장에서 문제를 접했을 때 내가 풀었던 것과 비슷한 문제를 푸는 것과 내가 난생 처음 보는 문제를 푸는 것과는 아무리 그 단원에 대해서 내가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하더라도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죠. 수능장의 그 긴장감 속에서 익숙한 문제 유형을 하나 보면은 그나마 그 백 분 속에서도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게 갈 수 있으니까 많은 문제를 풀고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수능에서 등비급수 문제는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요. 등비급수 문제 그 한 문제를 위해서 저는 진짜로 사설 모의고사 한 백 개 정도를 다 찾아가지고 뭐 십사 년도, 십삼 년도, 종로, 메가 뭐 다 구해가지고 여기서 등비급수 까다롭다는 문제들 한 두 번씩은 다 풀어봤던 것 같아요.
거의 그 유형을 조지다시피 이제
네, 그쵸, 그쵸. 그걸 압박 느끼고 안 느끼고에 따라서 일, 이 분 차이가 이게 만점을 정하고 못 정하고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이미 풀어본 문제들을 뭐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저는 최대한 많은 문제들을 접해보셔서 갖가지 경우의 수에 좀 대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그러면 그 킬러 문제들에 맞히는 뭐 본인만의 꿀팁이 있으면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보통 문제들, 킬러 문제들 보면은 이제 공식 하나만을 사용해서 푸는 문제들은 거의 없어요. 개념이 두세 개씩 이렇게 연계돼서 나오는 문제들이 주를 이루는데 어떤 식으로 이 공식들이 연계가 되는지 미리 좀 파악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의 극대극소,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중간값이랑 평균값 정리를 사용해서 이거를 풀어냈다. 이런 식으로 삼십 번에 나올 만한 어떤 연계되는 서로 자주 나오는 콤비들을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프만 보고 이 문제를 풀 때는 아, 이 공식을 썼구나.
아,
개념들 간의 연계성을 잘 파악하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수학 문제를 풀 때 머릿속에서 그래프를 구상을 못하고 푸는 거랑 이게 어느 정도로 지나가겠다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거랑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굳이 이렇게 쓰지 않아도 한 번에 딱 보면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림 그리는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그 연습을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게 삼 차원으로 가도 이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저절로 그려져요.
아,
머릿속에서.
오, 이건, 이건 진짜 대박이다.
오,
단순히 능력적인 거라기보다 저 머릿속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만큼 수많은 그래프를 접하고 숙련됐다는 뜻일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고난이도 문제를 풀다 보면은 답답하잖아요. 내가 이거를 빨리 답을 내고 싶고, 아 얘는 안 풀려.
아, 그렇죠.
얘가 나를 너무 자극해. 아, 빨리 답지를 봐서 얘를 혼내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 좀 많이 들잖아요.
저 어감이 좀. <laughs>
답지를 빨리 찾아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삼십 분, 한 시간, 뭐 두 시간이 걸리더라도 최대한 좀 끈기 있게 풀어보자. 그렇게 풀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자기가 그렇게 노력해서 푼 문제들은 머릿속에서 쉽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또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이런 문제 나오면은 난 다 풀어낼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배양할 수 있고, 시간이 아까우신 분들이 있겠지만 자기는 이제 어느 정도 수학에서 경지를 도달했다. 두 시간 정도는 한 문제에 투자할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꼭 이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제 희관 씨는 음. 정말 도전하기 쉽지 않은 과목인데 화학투 만점 받으시고 생명과학을 하나 틀리셨는데, 와, 이건
음.
와, 이건 근데 살짝 어, 어, 속된 말로 변태 과목이라고 하거든요.
특히 화투가 <laughs> 어 <laughs> 유월 때만 해도 이, 삼 등급이셨는데 어떻게 해서 수능 때 만점을 받게 된 건지.
<laughs>
어, 지금이랑은 너무 교육과정이 달라서 세부적인 팁은 드릴 수 없지만 공부 방향을 좀 도와드릴 수 있는 팁은 좀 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도를 바탕으로 한 숙련도를 기르자였어요. 과학탐구는 삼십 분 동안 스무 문제를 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한 문제당 배당된 시간이 되게 적은 축에 속해요. 십구 번, 이십 번은 건들지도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저도 똑같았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그 시험장에 가서 탐구를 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과학탐구는 <laughs> 이름이 탐구지 시험장에선 탐구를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뭐 그래프가 나오고 개념이 나오면 내가 이해했던 걸 바탕으로 그 문제를 다시 이해하려고 드는 애들이 있어요.
기계적으로.
아, 뭐 이러니까 이렇구나 이렇게 유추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그 과정이 다 평소에 이해를 해서 그걸 다 외워놓고 사실 시험장에서는 그 단계가 모두 압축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자리에서 그래프를 해석하기 시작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생각을 한 번 더 할 때마다 체감 난이도가 높아진단 말이에요. 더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뭐 생물에서 가계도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막 그 형질 구분하는데 시간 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엄마가 이런 형질이면 아들은 이래야 돼. 그냥 제 머릿속에 이미 그 경우의 수가 다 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거의 기계식으로 풀었었어요.
오.
음.
또 화학에서 어려운 문제는 화학 반응식에서 이제 미정계수를 맞추는 문제들이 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 전략이 결국 정해져 있어요. 뭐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쓸 건지 부피를 이용해서 계산을 할 건지.
그쵸.
그러니까 저는 미정계수 같은 것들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이미 머릿속에 전략들이 있었고 그거를 바로바로 넣으면서 거의 시간 로스가 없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부족하다면 꼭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갈피를 못 잡아서 어떻게 풀지 생각해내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지. 저는 그 단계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개념이랑 문제랑 번갈아 가면서 익히는 거라 생각을 해요. 맨 처음에 과학탐구 개념을 공부를 해요. 그리고 절대 수능 문제 못 풉니다. 개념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면은 아, 이 개념을 이렇게 물어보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개념 공부로 돌아와서 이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방향을 안 상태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풀어보고 저번과는 다르게 출제되네? 이런 게 한 번, 두 번 반복할 때마다 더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 개념 공부와 문제풀이를 왔다 갔다 한 번씩 더 할 때마다 개념 공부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스스로 더 발전한다는 거예요. 또 다음 팁은 일반적인 것도 드리자면, 저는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보기 있는 문제를 되게 사랑했어요.
음, 기니디 문제, 기니디.
어. 그 문제 보기를 그냥 오려가지고 모아서 제 개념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한 줄에 하나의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기역으로 출제가 됐다는 거는 출제자가 이 개념을 이렇게 내고 싶어 해. 너네 이거 정확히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가 공부해야 될 개념이고 출제자들이 틀리게 만들고 싶어 하는 개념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기역, 니은, 디귿 보기들을 쫙 모아놓은 다음에 맞는 건 왜 맞는지, 틀린 건 왜 틀렸는지, 틀린 보기는 어떻게 해야 맞는 보기가 되는 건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개념을 대충 아는 게 없다고 할까요? 정말 제가 뭐 화투 만점이나 뭐 그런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과학 탐구에서 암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좀 다 과하게 했어요. 수험생들이 외우는 정도보다 좀 하드하게 더 외웠었습니다. 내가 공부하는 과목의 그래프는 다 외웠어요. 이를테면 뭐 자극의 전달, 분극, 감수분열, 이제 뭐 디엔에이 량 그래프, 뭐와 뭐의 중화 반응 하면은 그 그래프를 그냥 그릴 수 있었어요. 과탐에서는 특히 그래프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사실 그 그래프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이미 외워놨기 때문에 해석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진짜 암기 과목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한테는.
음.
십구 번, 이십 번은 봤던 그래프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일 번부터 십오 번에서는 진짜 본 거밖에 안 나와. 십구 번, 이십 번에 십 분 투자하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뭐 구구단이라든지 근의 공식이라든지 이런 거 이해하고 써요.
외우기.
처음에 유도 몇 번 해보고 이해한 다음에 나중엔 그냥 쓰잖아요.
그쵸.
그렇죠.
저는 과학탐구의 그래프들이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가형 만점자 레드님과 과학탐구 일 등급 만점 받으신 희권씨 모셔서 얘기 한번 나눠봤는데요. 얼마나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지 일 등급을 받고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예, 절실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시 이과생들을 위한 응원의 한마디 한번 해주신다면?
응원의 한마디. 이거를 듣고 좀 좌절하시는 분들도 <laughs> 좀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수능장 들어가기 전까지 뭐 만점 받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희도.
아닐 겁니다. 그렇죠.
네.
아무도 몰라요.
너무 막연하게 아 내가 만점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지 마시고 좀 자신감을 가지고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끝까지 어, 포기하지 않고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점을 맞고 싶으면 남들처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남들 봤을 때 와, 쟤 왜 저렇게까지 하지? 그 정도 노력은 하고 만점을 생각했으면 좋겠고, 그 삼월 모의고사 때 제가 화투 십오 점이었어요. 선생님이 저를 화원으로 바꾸라고 유도를 하셨는데 끝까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화투 반에서 만점자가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도 똑같이 안 되는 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전국의 모든 이과 수험생분들
화이팅!
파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난 수고해보고 싶었어.
저번에 했잖아요, 저희. 아, 아 그때 그때 우리.
아, 그랬나?